오늘 쉬어야 되는, 오늘 방송 안 하는데 잠깐 킨 걸 희망 뭐 아니야. 뭘 서브 퀘스트고 뭐 딴 길이야. 뭘 뭐해. 신박하게 아닌 게 아니고 원래 그거 저기 계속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, 아이 그러니까 문 열는 효과 이게 편집으로 들어가게. 지금은 생방송이잖아. AI로 만들지 말고 똑바로 해. 아이씨, AI로 왜 지우냐고. AI로. 야 지금 정신이 없어. 이게 뭐야. 아이 그냥 죽여버려 그냥. 많이 올렸어. 그만 올려봐 이제. 정신없으니까. 아이씨, 조용히 해봐. 제 머리까지는 뭔 제 머리까지. 지금 아까 저기 내가 눌렀는데 지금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고. 지하이견 줄 알았지. 아 어쩔 수 없다고. 아이 뭐 한 번에 왜? 이봐 뭘 다시 해 임마. 계속 임마 혼자서 그냥. 내가 지금 즉흥적으로. 아 이래. 가만 있어봐. 주문하고 있어. 그런 거 없어. 낭낭하게가 뭐냐고. 방금 못 봤어? 안 한다고 이거. 너는 너무 진짜 가만 있어. 지금 순서가 아 그냥 아이 짜증나. 봐 했잖아. 배고픈데 안 쳐도 돼. 더 받아야 되는데 피곤하다고. 아이 야 이미 연기하기로 다 했는데 임마. 컨트롤 하는 사람이야? 어? 그것도 맞는 말이야. 복수정답 몰라? 누가 왕고수맨인데 죽는다고. 나갈게 준다고. 안 나가? 먼저 해 임마. 막 쏘잖아. 제발. 아이 아이 재수없는 거 봐. 아 이러면 아니 뭐야. 아이 나 지금 고민하고. 아이 시간이 인지 몰랐어. 두 번째 거 하려 그랬다고. 두 번째 거 하려고 그랬다니까. 아 세 번째 거 하려고 그랬다고. 세 번째 거 하려고 그랬다니까. 어! 아 꼴 같지도 않은 게 진짜. 아 진짜. 아우 아 뭐야 쟤. 야, 사피 뭐야. 아 내가 누른다고 가만히 있으라고. 아 나 저거. 아이 더럽게 많이 뺏어 저거. 아 뭐냐고. 점프 쳤다고. 점프 쳤다고. 점프 쳤다고. 아 진짜 못 봤어. 못 봤어. 아이씨. 아 오! 나이스. 뭐 된다면. 아 이비감정. 아 뭐야. 아이씨. 아 용나와 용이 나와니. 꼬나를 오른쪽으로 싶다도 제대로 못하시면서. 아 점프 쳤다고. 아이씨. 네, 잘 나오냐고. 또 나오냐고. 루이지 막으라고 임마. 비키라고 임마. 루이지 막으라고 가서 임마. 루이지 막어. 아 진짜 씨. 루이지 막으라고. 야 씨 그냥. 아이씨. 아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아이씨. 아 망했어. 아 망했어. 아 망했어. 짜증나. 왜 임마. 아 내 걸렸어. 아 내가 누른다니까. 랜덤 해 랜덤. 다 걸어. 아 이거 놀라. 뭐해. 잡아 잡아 잡아. 유령 지나갔잖아. 아니 지금 나를 봐. 아 원래 봐. 3점 빼면 내가 1등인데. 아 100개 걸어 임마. 아이씨 아이씨. 얘야 누르렴. 본인 눌러야 돼. 눌러. 빼서 계속 하지 말라고 임마. 아이 뭐야. 야 이게 말이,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. 아이씨 그냥 손 떼라고. 에이씨 저 인간.